끌하, 안녕하세요. 끌페홈 예진 원장입니다. 오늘 끌페홈은 여름에 특히 신경 쓰이는 팔뚝살 관리편 준비했습니다. 햇빛이 뜨거운 여름에는 자연스레 민소매에 손이 가실 텐데요. 그럴 때마다 조금은 멈칫하셨던 분들은 오늘의 끌페홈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더운 여름 더 핫하게 즐길 수 있도록 끌페홈이 도와드릴 테니 많이 따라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시작! 자, 첫 번째 동작입니다. 첫 번째 동작은 많은 헬스 트레이너들이 팔뚝살을 뺄 때 가장 추천해주는 동작 중에 하나입니다. 뒷짐을 지고 깍지를 껴서 뒤로 팔에 힘을 준 상태에서 이렇게 당기는 동작입니다. 이게 위로 올라갈수록 훨씬 팔뚝에 압력이 차면서 팔뚝이 얇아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 삼 초에서 오 초 조금 더 많이 기다릴 수 있으면 어깨에 무리 가지 않는 선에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반복하겠습니다. 깍지 낀 상태에서 뒤로 해주시면 되고, 저는 카메라 잘 보이기 위해서 살짝 틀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입니다. 두 번째 동작에서는 많은 여성분들이 팔뚝 안쪽 살이 나 좀 빠졌으면 좋겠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팔뚝 이 바깥쪽이 좀 빠졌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기지개 펴는 동작을 가장 많이 해주시면 되고, 자, 안쪽에 있는 살이 빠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냐? 자, 팔을 양쪽으로 해놓고 손바닥을 이렇게 들어주셔야 돼요. 들어준 상태에서 이렇게 흔들 안녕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은 여기서부터 팔 이 안쪽에 오금부터 시작해서 팔뚝 안쪽에 있는 여기 겨드랑이까지 전율이 그리고 진동이 느껴질 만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한 상태에서 손목을 뒤로 꺾은 상태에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오래 하시면 오래 하실수록 훨씬 더 좋아요. 그래서 한 십 초가량 해주시고 어깨에 무리 가면 안 되기 때문에 십 초 하고 내려주시고 조금 휴식 취하시고 다시 한번 들어서 손목을 뒤로 꺾은 상태에서 안녕 안녕 해주시면 돼요. 자, 여러분 팔뚝살 관리편 어떠셨나요? 뜨거운 여름 팔뚝살 관리로 스타일링의 폭을 넓힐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고 여름이 지나가기 전에 같이 관리해보아요. 오늘 끌페홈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끌리메 하세요.